이렇게 골드 가자.
나, 나도 롱스나 봐야겠다. 오케이. 어, 원스나네?
그냥 듀오는 내가 여태 아 진짜 몇백 판을 해보면서 특총이 개사기야.
<laughs> 부스팅 하나. 차 다운이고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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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네, 롱. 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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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. 이거 탔어요. 나왔다, long, long, long. 나이스.
다운 다운 다운.
후. 왼쪽 마셔야지. 왼쪽 안 나오네. 롱스나 다운이고. 개구 몰라요. 이거 개구 못 봤어요.
원재 나 여기 박스 앉아줄. 아 뭐야. 잡님 저 여기
나이스!
마스터는 내가 책임진다.
<laughs> 엥. <laughs> 달스다, 달스.
바로 boosting 바로 boosting.
어, boosting 오케이? 아, 근데 바로 boosting 짤 것 같은데? 단판에만 안 돼, 단판에? 이번 판은 그냥 하고.
어? 어디? 어. 아, 오케이.
적배, 적배, 아, 맞아, 맞아, 빼세요. boosting을 째고 있다, 쟤. 바차스나 boosting 째고 있어요. 또 있다.
어디 보자.
아, 씨. 둘 다 써둔다, 오케이.
으차!
흑룡 캐피, 예. 마차. 까비? 아,
아, 쟤 잘 쏜다. 쟤 총 뭐야?
<clears throat> 나고선데 한 명 졸라 아픈 애 한 명 있어요, 얘네.
나, 아, 나고사네, 나고사.
얘네 마차에서 개구만 해.
아, 나 boosting, boosting 타. 아, 그거, 그거, 저 스나 한 번만.
어.
제가 마차, 마차 스나 한 번 따볼게.
어, 나이스. 편하다.
짱! 으차!
어, 마차디 있다, 마차디 있다.
짱!
필.
여기 깔 수 있어.
어딘지 모르, 나이스. 가자.
내 마스터는 내가 책임진다!
<laughs> 수순아.
수순아. 부싱?
아, 이렇게 정말 하나 깠어요. 나이스. 했는데? 이제 지우는 거 없고. 낚시도 없네.
야, 샷건이다, 씨발려.
와, 샷건 개 아파. 매치는 아니네.
아, 아직 안전빵 있어.
오케이.
저 스나 한 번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리고 boosting 좀.
오케이. 어디 부싱이야?
여기, 여기 옆에.
여러분.
여기, 여기, 여기.
가자, 가자.
적배 하나 있다. 적배 하나 있었어.
오케이, 오케이.
마차디 있다.
나이스. 하나 저기 방 앞에. 그리고 적배 잡으러 가야겠다. 또, 아, 이거, 아, 바로 앞에 있네.
아, 아, 작은 문으로, 작은 문, 작은 문으로.
설대, 저거 했어요. 네. 두 명 있어요. 저기 설대 앞에 두 명 있어요.
모르, 베이스 나오긴 했는데, 모르겠어.
네.
너무 긴 거 아니야?
와, 가비. <laughs> 어, 블루다, 블루다. 희망의 블루. 싸들어야겠다, 다시. 아, 원래 스나였구나, 나.
응, 내가 스나든. 나 boosting, 저 boosting 짤 거여라서.
롱보 거예요? 아니면, 아, 어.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제가 방라플. 아, 방 쓰나 볼게요. 어? 아, 그러면 제가 boosting 해드릴게요.
아, boosting 짤 거임, 내가. 적, 울베, 울베에서.
짤 거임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인민이 개구할 거예요? 아, 앞길? 오케이. 오케이, 했고. 스나 하나. 개구 아래.
boosting한 거 없고.
두 명이에요, 두 명.
아, 좆됐다!
하나 다운. 어, 여기, 개구 앞에 스나.
개구, 개구 라인, 개구 라인. 헤드반, 헤드반, 라플필, 라플필.
하나.
적배들, 적배들, 적배들.
네.
하나, 라플필이야.
저도 피일이에요. 아, 한번 싸워볼까? 아, 그렇지.
잡님, 거기 벽 앞, 거기 방 앞에 붙어서 개구 째셔도 됩니다.
오케이. 터널 통과하는 건 몰라요.
좀 더 쭉, 쭉 뒤로 붙으면은 거기 패스하는 것까지 보임.
맨 뒤로 붙은 거예요?
네, 맨 뒤에요. 사 패스는 안, 어, 패스했나? 패스했다.
패스, 패스, 패스. 걔 라플 필. 둘 다 필, 둘 다 필, 걔도 필. 한발 싸움.
아! 아, 까비, 까비. 네, 아, 듀오 고인물 게임이야. 어, 까비, 까비.
아깝다. 아, 나 잘리면 안 됐는데. 음, 아깝네.
<laughs> 까비, 까비. 세 번째 승급 실패. 아, 핵이 오바야, 진짜.
어,
솔직히. 핵 아닌 판은 진짜 거의 다 이겼는데. 음, 듀오만 아니면. <laughs> 아까 핵이었더니 신고해야겠다. 아이디 뭐지? 오아총 주았다였나? 신고. 아, 풀어야 되는데. 구십일 판 했다, 이것도. 오. 이거 오늘 칠십 판 했어요. <laughs> 졸라만. 네. 칠십 판이 아닌가? 육십 판인가? 드곤?
이거 제가 드곤의 아들이거든요?
<laughs> 듀오의 아들 아니에요? 드곤의 아들이었어요?
드곤의 아들이에요. 제가 큰 창낙가 전문가예요.
듀오는 뭐예요? 아, 그래요? <laughs> 네, 오케이.
<laughs> 큰 창낙가에서 로게, 로게 다운 전문가예요.
그럼 나 락정이나 가야겠다.
완전 이 분 사 초 개필.
락정 클. 오케이. 락커. 오케이.
어, 좆됐다.
<laughs> 낙댐. 나이스. 락정, 반샷. 아씨야, 피십이.
나 로게.
예, 락, 락커 갇혔다.
어, 로비, 로비 필이다. 피십이. 아, 로게, 로비, 로비.
아, 로비. 깔리노. 나 락커 맞지?
피십이. 나이스.
나이스. 어, 핵 없는 것 같다. 좋아, 좋아, 좋아.
엥.
핵 없는 게 기뻐해야 할 일이네.
<laughs> 당연하죠.
원래, 원래 일반적인 건데.
세상 제일 감사해야 돼.
<laughs>
아, 아 뭐야.
<laughs> 롱클?
언더 모름.
어? 어? 모르면 어떻게 해야 되지? 오케이.
나, 내가 내려가.
락정클?
브라풀이라. 어? 야, 라커, 라커, 쟤 박는 거 왜 이래?
네? 어디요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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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커, 어, 아, 라커랜드 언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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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존나 아파.
언더? 어어어. 왔어, 왔어. 아, 난 락커 째고 있어. 까비.
안 돼!
<laughs> 난 락커 개째.
와, 방금 쟤 뭐야, 피아로망 있잖아요. 언더 나오는데, 씨발, 보이자마자 필 되던데, 나?
샷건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. 오케이, 샷건이면 절대 못 들어요, 진짜.
아, 그거 인정.
나이스. 복.
얘 피오십.
로게인? 아, 따라갈까? 따라갈까? 아니다, 아니다. 아, 따라가. 아니, 너무 멀어. <laughs> 나 정신분열 이렇게 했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졸게. 껴주고 싶다, 나도.
나한테 끼지 마세요.
<laughs> 오드드. 네? 나이스. 락정클? 락커. 반샷 다운. 또 있다, 락커 또 있다. 피 많아요.
나가, 바이.
아이고. <laughs>
<laughs> 와, 진짜 황,
아, 진짜요? <laughs>
지리네. 지리네. 와, 씨. 저러기도 힘든데.
어, 그럼 이용인도 원래 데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맞았잖아요, 저한테. <laughs> 낙섭주의 <laughs> 박아야구만. <laughs>
잠님 선 빠른데 걔 원래 이럴 때, 어, 락커 개도 가야 되는데.
어, 아, 아이고.
나 야마 탈 거임?
아이고. 떨어졌다.
쓰리깡포 하나 샀어요. 안 맞고?
몰라. 쓰리깡?
쓰리깡? 네. 어디 갈까요? 이거 오케이 쪽에 한번 가볼까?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 아, 오케이까지 있어요. 아, 포 아껴가서 오케이 갈걸. <clears throat> 나 라플 해야겠다.
그래?
안 죽노, 까비?
Mission failed.
<laughs>
Blue team win.
우리 라플이 너무 없었다. 내가 원래 라플 들어야 되는데. 아, 라플 셋이 저러고 있으니까 빡센데.
아, 어깨폭을 어떻게 놔야 되는지를 모르겠네.
아이고, 됐어요.
됐어?
꼭 내리막 언더포, 언더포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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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 필, 필, 필.
어, 설대비, 설대비. 어, 오동인가? 오동, 오동. 땅.
Mission clear.
나이스. 폭이 중요하구만. 언더, 언더, 언더. 들어갔어요, 다시. 언더 가볼까, 이번에?
엥?
근데 관계인가? 설마? 관계가 쓰리인데? 언더 폭, 뭐야? 폭 언더에다.
나 설때 먹어.
어, 뭐야?
얘 오케이.
<laughs> 다운, 다운, 뭐야?
어, 뭐야? <laughs> 백이세요? <laughs> 어, 뭐야, 왜 설대 있어? <laughs>
아니, 나 그냥 야마 타고 간판 타고 들어갔거든? 아니? 거기 오 밀리미터 앉아있던데? 그래서 그냥 대가리 쏘고, 저, 그 어디야? 옥계 있던 애도 아래 보고 있길래 대가리 쏘고.
아, 졸라 웃기네.
<laughs> 음, 너무 허무하게 끝났는데?
<laughs> 어, 얘한테 뭐 스나가 없어. 그럼 롱은 열었다 봐야 되고, 숏을 보는 건가? 몇 박이나? 이러면 숏 먹기 되게 쉬운데?
개돌고?
어, 천천히 그냥 롱 열고 어차피. 다음 숏 봐. 나, 나, 야, 뭐야, 야? 방금 졸라 이상했는데?
아, 숏, 숏 헤드 슈터다.
숏진, 숏인. 그리고 대문 쪽에 하나 있어요. 뭐지, 방금은?
죽겠네.
나, 저 녹았어요, 그냥.
엠포 잘 쏘는 사람들은 원래 총이.
까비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.
아, 이게 숏 헤드 슈터면 이거 그냥 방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?
어, 오케이. 맞아요. 스나, 스나 있어요.
그래서 나 방으로 감.
오케이. 나이스. 숏 오픈. 야, 뭐야, 이 새끼. 아, 가, 쇼, 쇼, 쇼.
아, 뭐야, 얘네 박는 게 왜 이래?
아니, 이상하다니까요. 방금 칼빵은 뭐야?
Revenge shot.
얘 방. 아, 얘, 얘 아니구나.
아, 씨, 이것 봐, 이것 봐. 뭔가 이상했다니까, 아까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.
<laughs> 아, 씨. 맞아요. 못했어요. 아이, 아이. <laughs> 뭐야, 두 대 박았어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.
졸라 웃기네. <laughs> 아, 개빡친다, 진짜. 힘 빠진다. <laughs> 일단 폭 떨어지고.
저 나래 캐릭터 춤 존나 신남.
어, 아, 벌써 잘 안 되지, 이거. 뭐야.
<laughs> 플레이스탄.
Revenge shot.
뭐야, 필. 왼쪽. 나이스.
Mission clear.
일라 땄다, 와.
Blue team win.
뭐야? <laughs> 뭐야? <laughs> 킬러네. <laughs> 졸라 웃기네.
Mission failed.
백점은 예쁘잖니.
Red team win.
용.
<laughs> 개웃기. 복 들고 떨고 죽는 거 졸라 웃겨요, 진짜.
<laughs> 그냥 내 앞에 멈춰있길래 그냥 칼로, 그냥 칼로 찍었는데?
그래서 제가 에임으로 들어왔어요.
<laughs> 아, 여태 만났던 핵 중에 제일 웃겼네. 씨벌년 새끼. 아, 너무 웃기다.
음.
아, 잠깐만, 방문 좀 열게요.
예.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네, 씨.
와, 방문 닫고 있으니까 존내 더워. 아, 진짜 존나 웃기네.
어... 음. 예쁘다.
에보.
어, 없을 것 같다, 해, 왠지.
어, 걸었네?
어?
아,
아, 그러네. 어, 잠깐만. 이게 어떻게 돼?
내가 볼 땐 그런 필이야.
아니, 어, 애초에 어떻게 같이 해요? 배치? 어. 다운. 왼벽.
왼병.
편하네? 다운이고. 나이스. 나이스.
어, 완전 반응 좋아.
Blue team win.
아, 배치부터. 어, 졸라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네. 배치부터 같이 하면 좋게 되나? 쟤만.
근데 그럼,
네. 네. 어. 어. 인정. 깜빡. 아, 씨, 버니.
쇼도판? 준이 흰돼지 필 다운.
오씨.
패스, 패스, 패스. 홀다운. 네, 머리였는데. 나이스. 와, 핵이다.
Blue team wins.
인간 핵이다. 아, 또 뭔 소리야, 불안하게.
쇼도바 한번 나가봐.
아이고.
씨발.
조독 바로. 다운. 깜빡, 다운. 너클. 네. 뺐어요, 뺐어요. 리포 깔아놨나? 아이고. 오케이. 말이 실 거지? 아씨, 두 번째네?
나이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s.
<laughs> 조심한다 어떻게 될 게 아닌데. <laughs> 일탈주 이자살. 한 명 보낸다는 소리야, 저거? 뭔 소리야, 저거? 아. <laughs> 자살할까요? 어떻게 해요? 아...
아, 근데 구라 같은데, 뭐, 아, 근데 뭐, 뭔가 구라 같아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s.
아...
그냥 해서 탈출 먹어볼까?
아...
아, 씨발, 나 그냥 탈출 먹을래.
그냥 고? 그냥 고? 그냥 고? 이거 홀 나오는 거 조심.
어차피 일라 따면 이기는데 뭐.
네. 빠르게.
지랄마, 씨발년아.
됐다?
Revenge shot.
아!
Mission failed.
아, 씨, 대대 박았는데.
Blue team wins.
하, 대대 박았는데, 씨발.
봐봐, 나 존나 구라 같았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사우도. 커피. 나이스. 펌포. 쭉 라인.
아, 샷건이다.
마크 될게요. 뭐구나.
Revenge shot.
얘 쇼 사건, 쇼 사건.
제 마크. 아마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.
블루. 뭐 쓸 거예요? 오케이.
음, 나 건이 갈래.
아니, 그럼 저 쇼도, 그, 대각폭 하나만 넣을게요. 보시나? 그래도 한두 마리 잡아줘야 편한데. 얘가. 얘가. 스윙폭인가, 이거?
응. 근데 좀 잘 보여.
아이고, 오케이.
아, 씨발.
오케이. 어, 닌자 있던 것 같은데? 어, 야, 머리도 왔다.
Red team win.
아, 족같은 새끼들.
<laughs> 가능, 가능.